요 정도 기울어진다. 이런 것처럼 위로 바짝 서 있는 배가 조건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이런 거는 그냥 넣어서 오므리면 된다고요. 오므리면 되는데 위에 이렇게 바짝 서 있는 배들은 이거 집어넣는 것도 잘 집어넣어야 돼. 이렇게 양쪽 손으로 이쪽을 다 치워주고 봉지 안으로 잎사귀가 들어가면 안 돼요. 봉지 안으로. 잎사귀 들어가면 잎사귀가 썩어요. 잎사귀가 죽고 햇빛을 보면 죽겠죠. 죽고 또 썩어버립니다. 그러면은 얘들이 빗물에 의해서 얼룩이 져요. 배가 크면서 봉지가 빵빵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잎사귀가 전부 다 이게 묻어요. 죽으면서 썩은 검은 자국들이 이게 물이 같이 엉기고, 혹은 이렇게 된 상태에서 같이 잎사귀가 들어갔어요. 예? 작은 잎사귀가 들어갔는데 잎사귀만 들어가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약물 소독하니까 특히 살균제 이런 것들이, 살균제는 주로 이제 침투 이행성이에요. 그 소리는 이렇게 묻으면은 아래쪽에 묻으면은 약의 효과가 앞쪽까지 나온다는 소리예요. 약 효과가 똑같은 소리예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이게 무거워지면 이렇게 기울어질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빗물 타고 혹은 약물이 요 앞만 잘 아무려가지고 눌렀다 하더라도 속으로 빨려 들어온다고, 약이. 그러면은 여기에 전부 다 아름답진 않죠. <laughs> 그림을 그려요. 지도를 그려본다고. 그럼 이거는 못 쓰는 배야. 근데 그거는 나중에 치워도 안 지워져요. 앞만 닦아도 잘 안 지워져. 그래서 우리가 언니들한테 가급적이면은 봉지를 좀 잘 오므려 달라. 이렇게 핀을 안에다가 잎사귀 안 들어가고 이렇게 너무 너무 힘줘 버리면 여기가 <laughs> 상처를 받겠죠. 그리고 또 끊어져 버려. 지금 그래서 배가 좀 안 좋아. 자, 이거를 너무 너무 아무리 뿌리면은 어찌 하다 보면은 이가 충격을 가한다고. 그 배는 이 상태에서 있다가 이 상태에 있잖아요. 배는 요 잡아 당기면은 잘 안 떨어져요. 근데 위로 들면은 무조건 꼭지가 똑 떨어지게 돼 있어. 아주 아주 적은 힘으로도 위로 들면은 무조건 배가 끊겨버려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잡아당겨도 배 안 떨어져요. 근데 저희가 이제 소독을 할 때 혹은 바람 불 때 태풍이 오면은 배가 왜 떨어지냐면은 위로 태풍이 바람이 위로 쓸려가는 거는 큰 문제 없어요. 그냥 뭐 위에 있는 도장지나 넘어져서 꺾일 뿐이고. 근데 일반적으로 요 텅 비어 있는 이런 골 타고 바람이 막 몰려와요. 센 바람이. 그러다가 나중에 딱 막히면 어떻게 더 이상 갈 데가 없으면은 이 전체가 바람이 빵빵하게 풍선이 불듯이 잎사귀가 많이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 바람이 빠져나갈 공간이 없다 보니까 이게 전부 다 들려, 이렇게 붕 뜬다고. 그래서 한참 바람이 오면은 이 자체가 붕 떠요. 그러고 나서 바람이 팍 빠져나간 과 동시에 확 떨어져, 이게 쿵. 그러면서 배가 어느 정도 크면서 무게에 의해서 배가 떨어져 버려. 약간 들었다가 놔버리니까. 그래서 태풍 올 때 통상적으로 8월, 올해 같은 경우는 7월 달에 2개, 8월 달에 2개, 반드시 온다 <laughs> 이런 썰도 있는데, 어쨌든 올해는 아마 제가 보기엔 태풍이 한 9월 달까지 한 3개 정도는 아마 한반도로 지나갈 것 같은데, 그럴 경우에는 무조건 배 봉지는 그래서 좀 잘 안 물려지고, 요 배 봉지가 어떤 경우 있냐면은, 자, 이거 한번 봐요. 자, 배가 요렇게 돼 있어요. 그럼 요렇게 돼 있으면은 얘가 배가 어느 정도 컸어. 많이 커가지고 얘가 어디로 가겠냐고요. 결국은 얘가 지 무게에 의해서 이쪽으로 가라앉을 거 아니에요. 자, 배 무게에서 이쪽으로 가라앉으면 다행인데, 봉지를 싸는 사람이, 봉지를 싸주시는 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거를 막 하다 보면은 요렇게 싸주면은 요렇게 지가 스스로 움직이겠지. 그죠? 딱 되는데, 잘못해가지고 아까처럼 이렇게 있는데 몸은 이쪽에 안 하고 반대편에서 막 봉지 싸시는 분들이 있어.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 손을 뻗어가지고. 그러면 얘가 일리 걸린다고요. 그러면 지가 이 봉지가 이렇게 싸는 경우도 있어. 그럼 얘가 원하는 방향에 얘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좀 얘가 이렇게 크고 싶은데 봉지에서 쓸려 가지고 저쪽으로 컸다. 그럼 얘는 영락없이 그냥 뭐 이쪽에 걸리는 거예요. 여기 뭐 이제 태어난 이런 저기 이런 저기 뭐야 찍히는 거죠. 여기도 찍힐 수 있고 뭐 이런 혹들이 많이 있죠. 그런 불순한 곳에 막 찍혀가지고 배가 제대로 안 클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봉지 싸시는 분들이 잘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럴 경우는 이렇게 싸서 봉지가 제대로 걸린다. 이게 반대편으로 오면 <laughs> 이거 뚜껑 끊어져 버립니다. 여기에서 크면서 얘는 자꾸 이쪽으로 얹혀버리는 거죠. 이런 얹히는 거는 여기에 자고에 걸려 가지고 결국 이 배는 상짜리밖에 안 돼요. 좋은 배가 안 돼요. 가만히 있질 않거든. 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이다 보면. 가급적이면 저도 이런 쪽에 얹히는 거, 혹은 여기에 걸리는 거, 여기에 끼이는 거, 이런 걸 제가 다 뜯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섞었는데 이건 잘못 섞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봐보면은 어떻게 되냐, 이 배가 봉지를 싸면서 이렇게 살짝 당겨놔야 돼요. 근데 이렇게까지 관심 쓰시는 분들이 힘들어. 봉지는 빨리 싸야 되니까. 가능하면은 얘가 무게에 의해서 커서 이렇게 살짝 이제 나중에 커지면 이렇게 걸리겠죠. 걸리면 지금 상태가 어떠냐고. 이게 상태가 이게 지금 딱딱한 나무잖아요. 그러면 그 나무에 얘가 걸려서 어떻게 보면은 제대로 뭐 어떻게 좀 제대로 자리를 못 잡고 이런데 뭐 튀어나온데 이런데 뭐 저기 뭐 모서리 이런데 해서 배가 제대로 형성이 안 되죠.